안녕 삼 학년 친구들, 국어 시간입니다. 어제까지는 삼 단은 알맞은 높임 표현을 공부했고요. 오늘은 사 단으로 들어갈 겁니다. 사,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 몇 쪽이냐고요? 어, 백팔 쪽입니다. 아직 안 편 친구들 어서 펴보세요. 백팔 쪽 사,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 거기 보면은 함께 이야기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단원에서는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하나 봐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궁금하죠? 같이 공부해보면 알겠죠? 그리고 이 단원의 목표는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봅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편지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엥, 띠링, 선생님. 선생님이 컴퓨터로 누가 메신저를 보내는 바람에 띠링 소리가 났어요. 그냥 갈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번 시간에는 아마 편지 쓰는 이 단원에서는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럼 백구 쪽 한번 볼게요. 사랑하는 할머니께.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지난 생신 때에는 가족 모두 노래를 불러드려서 할머니께서 기뻐하셨죠. 이번 생신 때는 할머니께서 제 편지를 받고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땡땡땡땡 점을 땡땡땡 찍는 거는 뭐예요? 어, 생략 하나, 뒤에 있는 말을 생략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 그림 보면은 아마 할머니 생신 잔치 같아요. 그죠? 모두 다 기쁜 마음으로 어, 할머니의 생신을 축하하면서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그리고 케이크에 보면은 축생신이라고 하고 촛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머니가 칠십 세이신가 보다. 자, 꽂혀있네요. 음, 먹음직스러워요. 그죠? 자, 이런 날은, 어, 우리들 모두 다가 어떤 집이든 다 있는 일이에요. 그죠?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면 엄마, 아빠의 생신이 돌아올 때가 있어요. 그죠? 가족 중에는 누군가가 생일이 돌아오잖아요. 그죠? 그때 이 친구는 할머니께 생일 축하 편지를 쓰는 것 같아요. 물론 카드를 쓸 수도 있죠. 여러분들 지난 어버이날 때 다 편지 썼잖아요. 부모님께. 그것처럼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근데 맨 밑에 보면은 편지를 왜 쓸까요 했어요. 그럼 편지는 왜 쓸까요? 누가 한번 대답해 볼 친구. 저요, 저요, 저요. 어, 네, 저요 한 친구. 아, 자기 마음을 담아서 보내려고 쓰는 거예요. 오, 우리 단원에 바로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 하는 우리 사단은 제목 보고 바로 답을 했네요. 맞습니다. 그죠? 딱 맞는 말이에요. 또요. 어, 또 손든 친구. 오, 어, 물론 마음을 담을 때도 있지만 편지에 보면은 우리 집에는 뭐, 뭐 내라 이런 거 막 그 영수증 같은 거라든지 뭐 서류 같은 게 편지로 올 때도 있어요. 오, 네. 우리는 어, 봉투에 담겨서 우편으로 오면 다 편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편지가 아니고 서류를 전달하는 거죠. 그것도 일종의 편지긴 하긴 합니다. 그죠? 마음을 담진 않지만 해야 될 일을 알릴 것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좋은 생각이었어요. 또, 어, 또 손전 친구.
편지는요, 그것 말고도요, 뭐 돈 내라고 오는 것도 있어요. <laughs> 그건 편지가 아니고 카드 사용, 뭐 영수증이라든지 아니면 요구서라든지 이런 게 올 때도 있지요. 자, 이렇게 편지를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그 편지는 사실 생각해보면 다 그 사람들이 목적하는 바가 있어요. 왜 그것을 보내는가? 그럼 이번 단에 우리는 마음을 담은 편지, 우리가 직접 쓰는 그 편지를 이야기할 거예요. 음, 그렇게 오는 것을 편지라고 하지 않고 사실은 우편물, 우편으로 오는 우편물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는 정말 예쁜 편지나 마음을 담은 편지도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은 우체국을 통하지 않았지만 부모님한테 편지를 써드렸어요. 꼭 우체국을 통하지 않더라도 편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럼 다 같이 한번 넘겨볼게요. 자, 마음을 전한 경험 나누기 백십 쪽입니다. 그림을 보고 어떤 상황인지 말해봅시다. 첫 번째가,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네, 할머니 생일 생신잔치예요. 자, 그 다음 나번. 오, 달리기를 하다가 친구가 넘어졌어요. 다번. 음, 친구가 뭔가를 서로 빌려주는 것 같죠. 책을 빌려주는 것 같아요. 그죠? 표정이 보면 둘 다 아주 흐뭇한 표정이에요. 그 다음 라번. 아이고, 이래 어쩌나. 남자친구가 그만 실수해서 물을 쏟았네. 그죠? 그래서 여자친구 그림을 망치게 됐어요. 엄청 미안해하는 표정이야. 그죠? 음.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전할, 전하면 조-, 좋을지 한번 얘기해보자 했는데 사실 여러분들 일 학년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죠? 첫 번째, 자, 할머니 어떤 마음? 축하하는 마음. 그렇죠? 할머니 생일, 생신 축하드려요. 우리가 노래도 불러드리잖아요. 축하드리는 마음. 그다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이런 마음을 전달해요. 나번. 자, 손 들고 이야기해보자. 어떤 마음? 그렇지. 미안한 마음. 그렇죠. 미안한 마음을 전달합니다. 어? 미안한 마음. 어? 바틀려서 넘어졌으면은 미안한 마음 맞아요. 근데 어, 부딪히지 않고 넘어지는 상황 같으면은 미안한 마음보다 어떤 마음? 어, 걱정하는 마음. 그렇죠. 야, 괜찮아? 안 다쳤어? 어, 어떡해? 자, 걱정하는 마음을 자, 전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다번 같은 경우에는 음, 하나, 둘, 셋. 고마운 마음. 딩동댕 잘했어요. 고마운 마음. 빌려주니까 고맙죠. 나 미술 시간에 준비물 없는데 어떡해? 야, 괜찮아. 내가 빌려줄게. 나 많이 가져왔어. 얼마나 고마워요. 아, 고마워. 나 다음에 나한테 나도 많이 빌려줄게. 고마운 마음이 생겨요. 야, 라번에는 어떤 마음? 헉! 다 같이 미안해. 미안한 마음이죠. 나 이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지만 나한테 이렇게 바틀려가지고 물이 넘어졌어. 아, 야! 너 때문에 내 그림 다 망쳤잖아. 야, 조심 좀 하지. 이게 뭐야, 야. 아!
정말, 아, 정말 짜증나. 이렇게 짝꿍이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 정말 난감하죠. 내가 일부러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이런 일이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일부러 그러려는 거 아니야. 아, 미안해. 괜찮니? 닦아주고 빨리 말려주고 음, 그렇게 합니다. 미안한 마음. 자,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백십일 쪽에 보면은 그림과 같은 상황에서 어떤 마음을 전하면 좋을지 선으로 이어봅시다. 지금 선생님하고 다 이야기했어요. 벌써 우리는. 자, 어떤 마음을 전할지 여러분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자, 할머니 생신입니다. 어떤 마음? 축하하는 마음. 그 다음에 해야 할 말을 적어놔야 돼요. 다 같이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제일 간단해요. 그죠? 자, 두 번째 그림. 음, 동그라미 친 친구가 말을 전하, 전하는 거예요. 넘어진 친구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넘어진 친구 옆을 지나가는 친구, 같이 달린 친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마음? 자, 누가 대답해 볼까? 그렇지! 위로하는 마음. 그러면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해야 할 말 누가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좋아요. 손든 친구. 넘어져서 속상했지. 자, 잘했습니다. 또. 아, 야, 오늘은 넘어졌지만 다음에는 더 잘 달릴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어서 일어나. 네, 잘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되죠. 그 다음, 여자친구, 괜찮아? 안 다쳤니? 어, 혹시 어디 다친 건 아니야? 너무 잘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런 친구한테 가서 안 그래도 넘어져서 속상한데, 아이고, 어, 조심 좀 하지. 그러니까 넘어졌지. 야, 너 일 등 하려고 하다 넘어진 거지? 이렇게 말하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그죠? 아, 위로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림 보면은 뭐예요? 자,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에요. 그죠? 여자친구가 책을 빌려줬나 봐요. 손 들고 다 같이 고마운 마음. 그렇죠? 자, 이건 답이 똑같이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책을 빌려줘서 고마워. 음, 또 손든 친구 있네. 저도요, 제 짝꿍이 준비물 없을 때 빌려줬을 때요. 너무 고마웠어요. 네, 당연히 고맙죠. 또, 아, 자기 같으면 이런 말을 할 것 같다고요? 책을 빌려주다니 넌 참 친절하구나. 너는 정말 나의 진정한 친구야. 네, 진정한 친구 맞습니다. 그죠? 잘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그림. 자, 물 쏟았네요. 어떻게 해야 돼? 미안한 마음. 줄쳤죠? 오, 미안해, 미안해. 내 잘못이야. 아, 내가, 아, 조심했어야 되는데 실수야, 실수. 미안해. 물론 이렇게 말하겠죠. 자, 혹시 다른 말은? 어?
저는요, 지난번에 내가 친구 잘못해서 물 쏟은 적이 있는데요. 그 친구는요, 나보고요, 내가 미안해 미안해 했는데도 야, 눈 좀 똑바로 뜨고 있지 뭐야? 너 때문에 다 망쳤잖아! 해서 엄청 속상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경우에 미안해 할 때 정말 내가 속상하지만 어, 미안해하는 친구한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괜찮아, 할 수 없지 뭐. 다음부터는 조심해 라고 이야기하면 미안해하는 친구가 덜 미안하겠죠? 그죠? 그러면 그 친구가 속으로 어, 너는 정말 괜찮은 친구야 라고 생각할 거야 아마. 그죠? 음. 근데 뭐야? 아, 정말 너는 눈도 없니? 그, 너가 그 장난을 치니까 그렇지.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는 어, 미안해 하지만 속으로는 미안해 하다가 자꾸 화를 내면은 미안한 마음이 조금 없어져요. 내가 그만큼 미안하다고 했으면 되지. 자꾸 화를 내. 아이씨, 나 안 미안할 거야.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줄도 잘 쳤고요. 무슨 마음인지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위로하는 마음, 축하하는 마음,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백십이 쪽 넘겨갈게요. 마음을 전한 경험을 떠올리며 그때 어떤 말을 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했습니다. 자, 일 번. 무슨 일이 있었니? 내가 잘 모르는 수학 문제를 서연이가 가르쳐 주었어. 오, 친구의 도움을 받은 일이었어요. 두 번째, 어떤 마음이 들었니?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 다음 세 번째, 어떤 말로 마음을 전했니? 서연이에게 모르는 문제를 가르쳐 주어서 고맙다고 말했어. 그리고 친구들을 잘 도와주는 친절한 아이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어. 오, 그러면 이 지금 보면 삼 단계가 되어 있죠. 첫 번째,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두 번째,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 일에 대해서. 세 번째, 어떤 말로 나의 마음을 전했는지 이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에서 내가 어떤 마음이 들었고 내가 어떻게 말할지를 떠올려 가지고 자기의 마음이 잘 드러나게 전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어, 나는 가다가 넘어진 적이 있어. 무슨 일이죠? 그 다음 어떤 마음이 들었어? 엄청 아프고 막 부끄럽고 그런 마음이 들었어. 어, 근데 어떤 친구 와서 아, 괜찮니? 하고 물어줬어. 어, 너무 고마웠어. 그럼 그 마음을 어떻게 전했어? 고마워. 어, 너는 정말 친절한 친구구나. 마음이 위로가 됐어요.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경험을 한번 얘기해 보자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한번 얘기해 볼 친구 있어요? 누가 한번 얘기할까? 아, 오늘도 늘 손 드는 친구 왜 오늘은 손 안 들지? 어디 아파? 음, 아프지만 한번 해보겠다고? 어, 고맙습니다. 자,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저는 아, 엘리베이터에 손이 안 닿을 때, 아기 때, 조금 어릴 때 옆에 있는 형아가 눌러줬어요. 그래서 진짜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요. 오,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표현했어? 형아 고마워 라고 해야 되는데요. 말을 못하고 그냥 부끄러워서 그냥 요렇게 고개 숙이고 말았어요. 어, 그랬구나. 이제부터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할 수 있겠지. 자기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사 번 볼게요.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한 친구들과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해야 하고 놀이를 해봅시다. 여러분 놀이한다면 엄청 좋아할 텐데 이 놀이는 지금, 어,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을 해야 되는데 붙임딱지 사에서 오의 상황 카드를 선생님이 미리 잘라놔라고 어, 학습 준비물 알림에 선생님이 알렸죠. 여러분 다 잘라놨나요? 그럼 그거 잠시 멈추고 밑에 무엇을 배울까요부터 읽고 우리 같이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해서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해요 라는 놀이를 할 거예요. 그럼 밑에 무엇을 배울까부터 보겠습니다. 사 단원에서는 편지를 읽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 익히기, 글을 읽고 글쓴이의 마음 짐작하기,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 쓰는 방법 알기, 사 번 마음을 담아 편지 쓰기. 그러니까 뭔가 하면요, 편지를 읽고 어떻게 마음을 나타내는지 그 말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글을 읽고 편지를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읽고 그 글을 쓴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짐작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도 그런 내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를 한번 써보는 공부를 하는 것이 사 단원입니다. 되겠죠? 그러면 놀이로 갈 텐데 여러분들 전부 다 카드 준비되어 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상황 카드를 하나씩 보여줄 텐데요. 그때마다 여러분이 거기에 맞는 어, 감사하는 말 혹은, 어, 미안해하는 말 아니면은 자기 마음을 전달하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임 사, 오에 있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직 다 뜯지 못한 친구들은 안 뜯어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지금 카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공부하고 나중에 뜯어서 놀이를 하도록 해요. 그럼 다 같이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어떤 상황이에요? 어, 짝꿍이 여자친구, 음, 그릇을 깨트린 상황이에요. 그죠? 어떤 마음을 전해야 될까요? 자, 이 남자친구는 어떤 마음? 하나, 둘, 셋, 다 같이 미안해. 그렇죠. 미안해 하는 말밖에 다른 할 말이 없다고, 그죠? 어, 내가 잘못해서 깨뜨렸어. 미안해. 다시 만들 수 있을까? 어, 미안해. 잘했습니다. 다음 그림요. 다음 그림을 보면은, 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빠일 것 같아요. 그죠? 뭔가 가르쳐 주시고 계시죠? 자, 이럴 때 마음을 전하는 말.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걸 잘 몰랐네요. 이제 잘 알게 됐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잘했습니다.
다음 그림은요. 어, 책을 읽고 있는 친구 지금 공부 시간 같아요. 근데 선생님께서 박수를 쳐주시고 계세요. 어떤 말 같아요? 그렇죠? 칭찬하는 말. 오, 영수야, 책 너무 잘 읽었어요. 오, 어떻게 그렇게 똑똑하고 정확한 발음으로 잘 읽을 수 있죠? 칭찬하는 말을 선생님이 영수에게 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죠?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어, 할머니께서 앉아 계시고 아마 생신이신 것 같아요. 어, 케이크를 갖다 드리는 어, 할머니께 어, 생신이라서 생일 케이크를 갖다 드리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두말할 필요 없죠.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그거죠? 잘했습니다. 다음 볼게요. 아이고, 달리기를 하다가 친구가 넘어졌어요. 막 운동회 날 같은데 누구나 다 잘 달리고 싶죠. 친구가 까닥 넘어졌네요. 자, 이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 아까도 계속 공부한 거예요. 같이 이야기한 거예요. 어떤 마음을 전하면 되죠? 어, 위로의 말. 그렇죠. 위로의 말인데 어떤 위로의 말? 어, 야, 안 아프니? 아, 괜찮아? 속상해하지 마. 어, 다음번에는 더 잘 달릴 수 있을 거야. 자, 어서 일어나. 이런 말을 해주면 좋겠죠. 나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음. 어떤 상황인가요? 책을, 공책을 빌려주는 상황이네요. 그죠? 자, 이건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내 공책이야. 너 빌려줄게. 보고 돌려줘. 어떤 말 하죠? 고마워. 음, 나 꼭 필요했는 건데 네가 빌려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말을 하겠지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아빠? 아니면 할아버지가 자, 손주를 위해서 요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빠는 아니신 것 같고, 뭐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는 떡볶이랑 계란말이 같기도 한데, 자, 맛있게 먹고 있죠. 이럴 때는 뭐라고 이야기 될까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 정말 할아버지가 만든 떡볶이가 최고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했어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자기 마음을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음식에 대한 고마운 마음, 맛있, 고마, 음식을 맛있다고 이야기해 주는 게 가장 칭찬의 말이죠. 그래서 고마운 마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잘했습니다. 어, 이 장면은 조금 어, 애매해요. 그죠? 어, 세 사람이 있어요, 지금. 가만히 그림을 보면 여자친구는 흰옷 입은 남자친구한테 발이 밟혀서 아이고, 아파, 아야 하고 있고요. 남자친구는 여자친구 발을 밟았지만 어떤 상황이에요? 지나가는 초록색 옷 입은 친구한테 등이 부딪힌 것 같아요. 그게 어떤 상황이야? 자, 다시 정리해보면 초록색 옷 입은 친구가 마구 달려가다가 흰옷 입은 친구랑 부딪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흰옷, 흰옷을 입은 친구는 부딪히니까 앞으로 넘어지면서 여자친구 발을 꽉 밟고 말, 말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자, 어떤 말이 필요해요? 어떤 마음을 전해야 돼요? 일단 초록색 옷 입은 친구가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오, 야, 미안해. 괜찮니? 어, 내가 달리다가 부딪혔어. 그 다음 그 초록색 옷 입은 친구는 여자친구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야, 괜찮아? 자, 흰옷을 입은 남자친구는 여자친구한테 마찬가지로 야, 미안해, 미안해. 나 부딪혔어. 저절로 아, 너 발 밟고 말았, 말았는데 어, 괜찮니? 이렇게 서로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 빼놓고는 다, 그죠? 근데 그 그림을 보면 초록색 남, 어, 티셔츠 입은 남자친구는 미안해를 어쩐지 안 할 것 같은 표정이에요. 엄청 신났어요. 아싸! 달리기 하면서 지나갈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서로 미안해를 해야 돼요. 그죠? 그 다음 괜찮냐고 물어봐야 되죠. 그리고 제일 화가 나는 친구는 제가 보기에는 여자친구 같죠? 가만히 서 있다가 발이 밟혔어요. 그 다음 남자친구는 제일 억울한 친구예요. 흰옷을 입은 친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가 달려가면서 나를 부딪혀서 친구 발을 밟게 했어요. 그래서 괜히 미안하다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잘못한 친구는 초록색 옷 입은 친구인데요. 자, 실내에서 이렇게 뛰어다니면 이런 일이 종종 벌어지죠. 여러분들도 이런 일로 자, 종종 정말 교실에서 잘 다툽니다. 그죠? 이럴 때 서로 미안해 하고 괜찮니 하면은 화가 풀리고 마음이 덜 아프죠. 안 그러면 상처를 입을 수 있어요. 막 미안해 하지 않고 뭐야 네가 잘못 서 있잖아. 네가 그거 왜 서 있었어? 네가 거기 서 있으니까 부딪혔지. 막 이렇게 하는 친구 있으면 안 돼요. 그죠? 자, 다음 그림 볼게요. 자, 이건 집에서 동생이랑 누나 같죠. 아마 누나가 동생 장난감을 마, 만지다가 부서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떤 말 해야 되죠? 하나, 둘, 셋. 미안해. 그렇죠. 미안해. 하지만 동생은 보통 막 울면서 뭐 에이, 고쳐내라 사내 네가 이렇게 했잖아 누나야 네가 나 장난감 어, 엄마한테 일러줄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징징거리죠. 어, 동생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죠. 화가 나죠. 자기 아끼는 장난감을 누나가 이렇게 부서뜨려, 부러뜨렸으니까. 자, 이럴 때는 아, 괜찮아, 미안해, 내가 고쳐줄게. 아, 못 고치면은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서 사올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죠? 음. 자, 이제 마지막 카드예요. 어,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같은데 한 친구가 어떻게 됐어요? 남자친구가 팔을 다쳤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의 가방을 들어주고 있어요. 너무 보기 좋아요. 어, 자, 이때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고마워. 어, 여자친구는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내 가방 오늘 엄청 무거운데, 어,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남자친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 두 친구는 아마 훨씬 더 친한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어, 사단은 처음 들어가는 시간이었는데요. 마음을 전하는 그 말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배웠습니다. 그죠? 자, 고마움을 나타내는 말, 어떤 말 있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축하하는 말. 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오, 입학 축하해요. 오, 백 점을 받았니 축하해. 오, 일 등 했구나 축하해요. 축하하는 말. 그 다음 미안함을 나타내는 말. 어, 미안해. 어, 내가 아, 실수했네. 아, 내가 널 밀쳤니? 어, 미안해요. 미안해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사과하는 말. 사과의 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어, 어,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말도 여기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 칭찬하는 말. 잘했어요. 자기 마음속에 어, 너무 훌륭해요. 어떻게 이렇게 너는 잘할 수 있니? 야, 넌 정말 화가 같아. 이런 칭찬을 하는 말. 그 다음 위로의 말. 어, 괜찮니? 다음에 잘할 수 있어. 어, 지금은 좀 속상하겠지만 다음엔 다시 하면 넌 훨씬 잘할 거야. 넌 원래 잘하잖아. 이런 말로 우리는 위로할 수 있죠. 자기의 마음을 전하는 말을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칠 텐데요. 어, 우리가 음, 어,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자신의 말을 조금은 서로에게 전달하면서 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서로 눈을 부라리거나 싸움을 하거나 화를 내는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여러분 자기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친구들 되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어, 사단은 처음 들어가는 시간이었는데요. 마음을 전하는 그 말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배웠습니다. 그죠? 자, 고마움을 나타내는 말, 어떤 말 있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축하하는 말. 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오, 입학 축하해요. 오, 백 점을 받았니 축하해. 오, 일 등 했구나 축하해요. 축하하는 말. 그 다음 미안함을 나타내는 말. 어, 미안해. 어, 내가 아, 실수했네. 아, 내가 널 밀쳤니? 어, 미안해요. 미안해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사과하는 말. 사과의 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어, 어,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말도 여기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 칭찬하는 말. 잘했어요. 자기 마음속에 어, 너무 훌륭해요. 어떻게 이렇게 너는 잘할 수 있니? 야, 넌 정말 화가 같아. 이런 칭찬을 하는 말. 그 다음 위로의 말. 어, 괜찮니? 다음에 잘할 수 있어. 어, 지금은 좀 속상하겠지만 다음엔 다시 하면 넌 훨씬 잘할 거야. 넌 원래 잘하잖아. 이런 말로 우리는 위로할 수 있죠. 자기의 마음을 전하는 말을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칠 텐데요. 어, 우리가 음, 어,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자신의 말을 조금은 서로에게 전달하면서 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서로 눈을 부라리거나 싸움을 하거나 화를 내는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여러분 자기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친구들 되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아 참, 얘들아, 선생님이 어제 우리가 등교 이십칠 일 한다고 기쁜 소식이라 하면서 좋아했었는데 다시 일주일이 더 밀렸어. 그치? 음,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동안 더 열심히 하자. 이제 진짜 안녕할게. 안녕!